훈민캐드 건축 매뉴얼 프로지 버전입니다. 명령어는 A, array죠. 그 다음에 AA, 그 다음에 AAA 다 array에 관련된 명령어입니다. 기존에 array 명령이 있었고요. 그런데 빈도수로 봤을 때 훈민캐드에서는 처음에는 전체 범위와 간격 입력으로 array 하는 것을 제일 많이 씁니다. 예를 들자면 Array A enter, 객체를 선택하려죠? 예, 선택합니다. 선택해서 시작점을 지정하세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갈까요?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그럼 간격은 어떻게 할까요? 4000 간격으로 가볼게요. 4000 하면 여기에 넘지 않는 수로 해서 4000 간격으로 array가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요. Array 선택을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0간격 하면 100간격으로 이렇게 array가 됩니다. 이게 A라는 명령어입니다. A. 그 다음에 AA라는 명령어는요. 밑에 전체 범위와 나눔의 개수를 입력함으로 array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AA 이 친구를 요 원점에서부터 요 원점까지인데 밑에 보세요. 지정하신 두 점 사이를 몇 등분 할지 입력하세요. 엔터는 10등분이에요. 그냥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5등분 하겠습니다. 그러면 5자를 입력하든지 밑에 숫자를 선택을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객체는 6개죠. 하지만 간격 위주이기 때문에 간격이 5개 간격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AA. 이 친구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등분 하겠습니다. 10등분 하겠습니다. 그러면 10등분이 되는 겁니다. 이 분할하는 거는 이것도 역시 많이 쓰는 거죠. 그럼 AAA는 무엇이냐? AAA는 그냥 캐드에서 사용하는 명령어를 단축키를 그냥 AAA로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A와 AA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rray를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